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은 우리가 사순절 첫 번째 주일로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또한 아울러 3.1절 기념 예배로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예배를 드리시기 위해서 또 교회 예배당에 오신 분들, 또 여러분들께서 전화로다가 연락을 주셨는데 유튜브로 예배를 드리겠다라고 하신 분들이 계세요. 또 그분들도 모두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환영합니다. 예, 사랑하는 성도, 어제가 어떤 날인지 혹시 아시나요? 어제가 경칩입니다. 경칩. 이제 완연하게 봄이 왔다라고 하는 소식을 알려주는 그런 시간인 거죠. 얼어붙어 있던 땅들이 이제 녹고 새로운 이제 생명의 기운이 솟아나는 그런 봄이 왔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우리의 몸과 마음이 많이 얼어붙었지만 그러함에도 또 코로나 이제 시기가 어느 정도 이제 끝나가기를 또 간절히 소망하는 가운데 우리의 얼어붙은 마음이 따뜻한 마음으로 회복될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드립니다. 예, 1919년 아이고 아이고 해라고 하는데 그 해가 어떤 해입니까? 3.1 운동이 일어났던 해죠. 벌써 104주년을 우리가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 선조들이 얼마나 이 나라를 사랑했는지 또 이 나라를 품고 기도하는 가운데 일본 제국의 총칼 앞에서 비폭력 희생으로 모두 다 방방곡곡 대한민국의 깃발을 들고 대한독립 만세를 외쳤던 그런 날이었죠. 우리 선조들의 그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 그래서 총칼 앞에서도 불굴의 의지로 대한독립 만세라고 외쳤던 그 메아리가 그날에만 그렇게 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 후세대들의 심령 가운데도 메아리 치고 한 걸음 더 나아가 7천만 결의의 가슴 속에도 메아리 쳐서 이 분단의 아픔이 있는 저 38선이 다 허물어지고 우리 남쪽에 있는 우리 한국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또 북한 땅도 마음대로 또 오고 가고 북한에 있는 동포들이 우리 이 한국 땅에 또 마음대로 올 수 있는 그런 민족 평화 통일이 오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우리는 역시 아울러서 평화 통일이 또 중요하지만 저 북녘 땅에, 우리는 저 북녘 땅에 복음이 들어왔을 때 수많은 사람들이 전쟁과 아픔 때문에 이 땅으로 내려왔습니다. 우리는 이 남쪽 사람들은요, 복음에 빚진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하기에 우리 하나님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명의 복음이 저 북녘 땅에도 정말 온전하게 다시 증거되어 저 북녘 땅에도 우리 주님을 마음껏 찬양할 수 있는 날이 올 수 있도록 계속해서 기도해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그런 의미에서 옆에 계신 분들에게 민족복음, 민족 통일을 위해서 우리 깨어 기도하십시다. 그렇게 인사 한번 나누겠습니다. 민족복음, 민족 통일을 위해 우리 깨어 기도하십시다. 예, 사랑하는 성도님들, 2020년 11월 세계 통계 자료에 의하면요, 전 세계의 인구 8억 5천 명이 한 해에 영양실조에 놓여 있다라고 하는 그 보고가 올라왔습니다. 영양실조. 8억 5천만 명. 그리고 한 해 1천만 명이 먹을 것이 없어서 굶주려 죽는 상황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1천만 명이라고 하는 숫자가 잘 가늠이 안 되실 수가 있는데, 우리 대구 경북보다 한 4배 정도 많은 숫자가 그렇게 한 해에 죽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먹을 것이 없어서. 대충 이 통계 수치를 따져보면요, 하루에 2만 5천 명이 죽는 거예요. 엄청 명 숫자가 죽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죽어나가는 그 환경의 모습들을 보면요, 그저 양식이 없어서 죽는 경우도 있지만 대개 전염병과 같이 동반한다고 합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라고 하는 이 엄청난 전염병이라고 하는 게 묘하게 양식에, 사람들이 먹어야 할 밥에도 엄청난 타격을 입힌다는 거예요. 점점 점점 많은 숫자가 이제 굶주리게 될 것이고 지구촌 곳곳이 이제 생태계가 파괴될 것이라고 하는 조짐들이 보인다는 거예요. 더욱이 이런 어떤 자연재해와 자연의 여러 가지 진통을 겪는 그런 상황 속에서 불구하고 어떤 현상이 나타납니까? 사람과 사람 사이에, 나라와 나라 사이에, 민족과 민족 사이에 전쟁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 전쟁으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또 죽어나가는 상황이 생기는 거죠. 지구촌은요, 점점 점점 뜨거워지고 있다고 합니다. 점점 점점 뜨거워지고 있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장로님 기도해 주셨던 대로다가 저쪽 동쪽 쪽에 있는 해안 쪽에 있는 울진부터 쭉 해서 저쪽 강원도 지역까지 누가 이렇게 토치로다가 불만이 많아서 불을 질러서 그게 삽시간에 바람 불어서 그 엄청난 그런 양이 다 산에 불이 나버렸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그렇게 인위적인 그런 화재도 있긴 하지만 지구촌 곳곳이 너무나 이제 뜨거워지다 보니까 자연적으로 불이 이렇게 나는 경우가 비일비재하다는 거예요. 이제 남극과 북극에 있는 빙하들이 녹기 시작을 하는데 그 빙하가 그냥 물이 되는 것뿐만 아니라 자연 증발한다는 거예요. 너무나 건조하다 보니까 자연 증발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래서 2050년쯤에는 지구에 우리가 마시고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물의 3분의 2가 다 소멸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3분의 1밖에 안 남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생태계가 위협을 당하는 것이고 식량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을 예고해 주는 거죠. 사람이 밥이 없어서 굶어 죽는다. 그것처럼 비참한 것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저 북쪽에 있는 우리 동포들도 96년도, 90년대 중반부터 고난의 행군기라고 하는 그 시기 가운데 북한에 있는 사람들이 보고하기로는 33만 명 정도가 죽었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유엔에서 보고한 바는 95년부터 98년도까지 4년 정도쯤 되는 그 시기에 200만 명이 굶어 죽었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노동당 그 총비서로 있었던 황장엽 선생이 우리나라에 이렇게 귀순을 했잖아요. 그죠? 우리나라에 귀화를 하고 나서 그가 95년부터 97년 동안 약 3년간에 걸쳐서 북한 동포가 300만 명이 굶어서 죽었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물론 통계 수치가 조금씩 차이가 나기는 하지만 아무튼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우리 남쪽으로 귀순한 이 황장엽 그 선생의 이야기가 어느 정도 또 유엔이 보고했던 내용과 어느 정도 이렇게 비교해 보게 되면 적어도 250만 명 정도가 3, 4년 사이에 먹을 것이 없어서 죽었다라고 하는 보도가 어느 정도 맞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탈북자들의 증언에 따르면 저도 한때 이렇게 탈북자 사역을 좀 하게 됐는데 그 사람들 이렇게 심방을 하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물어봐요. 그러면 자기들도 이렇게 한 번에 탈북에 성공한 게 아니라고 얘기합니다. 몇 번 걸렸다는 거예요. 몇 번 걸려서 다시 이제 북으로 송환됐는데 그때 딱 한마디만 하면은 어느 정도 감면을 받을 수가 있었고 용서를 받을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너무나 너무나 배고파서 너무나 너무나 배고파서 그 굶주림을 해결하기 위해 먹을 것을 찾다 보니까 어떻게 하다 보니까 남쪽으로 가려고 했다라는 거예요. 제3국으로, 캄보디아로, 베트남으로, 몽골로 가게 됐다는 거예요. 그렇게 얘기하면은 다 이해를 하고 다 공감대를 갖기 때문에 감면을 해주고 용서를 해줬다는 거예요. 다음에는 그래서는 안 돼. 그렇게 미온적으로 이렇게 뭔가 대처해 줬다는 거죠. 먹을 것이 없어서 굶어 죽는다. 먹을 것 때문에 시험을 받는다. 사실 예수님께서도 마음 아파하시는 부분이 뭐냐면 예수님께서도 공생애 사역 전에 무엇으로 시험을 받으셨습니까? 먹는 것 때문에 양식으로 시험을 받으셨다는 거예요. 자신을 쫓고 자신을 사모하고 자신을 따라다니는 많은 군중들이 굶주려가는 그 모습을 볼 때마다 너무나 배가 아프신 거예요. 너무나 너무나 마음이 아프신 거예요. 그래서 유대 지역에 몸담고 있었던 5,000명이 굶주려가는 그 광경을 보니까 안 되겠다 싶어서 예수님께서 오병이어 기적을 통해서 그 5,000명이나 되는 그 영혼들을 배부르게 먹이시는 장면을 알고 있지 않습니까? 또 이방 지역에서는 4,000명이 또 굶주렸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기적을 통해서 그 영혼들이 굶지 않도록, 그 영혼들이 배불리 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셨다는 거죠. 예수님께서도요, 굶는 그 백성들, 양식이 없어서 힘들어하고 굶어가는 그 백성들에 대해서 아주 예민하게 반응을 하신다는 거예요. 제자들이 너무나 배가 고파서 안식일 날 벼 이삭을 비비면 안 되는데, 비비는 자체가 노동이 되기 때문에 벼 이삭을 비비면 안 돼요. 그냥 벼 이삭을 입에 넣고 우물우물 한 다음에 뱉으면 되는데 그것을 손으로 다 비볐단 말이죠. 손으로 비비는 행위가 타작을 하는 행위이기 때문에 안식일 날 노동을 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그 법에 걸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를 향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당신의 제자들이 지금 안식일 날 어떠한 지금 행태를 벌이는지 아시오? 그랬단 말이죠. 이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옹호하고 나섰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요, 어떤 별명을 갖고 계셨던가요? 먹기를 좋아하시는 분이라고 하는 별명을 가지셨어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는 먹을 것이 없었으니까 먹을 것을 같이 나누고 먹을 것을 같이 교제한다는 자체가 하늘에 있는 분이신데 이 땅 가운데 말구유로 태어나셨잖아요. 말구에서 태어나셨잖아요. 그죠? 우리 인간의 그 성정과 같이 눈높이를 맞추고 같이 같은 동일한 인격적인 사랑을 나누시기 위해서 굶주려 있는 그 백성들과 식사 교제를 나눔을 통해서 그 마음을 예수님께서 품으시고 예수님의 사랑의 마음을 그 영혼에게 불어넣어 주시기 위해서라도 그렇게 식사 교제를 늘 하셨다는 거예요. 지인들과도 식사하시고 가난한 자들과도 식사하시고 창녀라고 하는 자들하고도 식사를 하시고 그러셨다는 거예요. 식사를 하심을 통해서 같이 밥을 먹음을 통해서 벽을 허무는 거죠. 인종과 인종을 초월하고 남녀의 모습을 초월하고 나이 많은 자나 나이 적은 자나 그것을 초월해서 하나가 되는 밥상 공동체. 밥이라고 하는 놀라운 신학이 예수님께서 이미 마음속으로 또한 몸으로 실천하셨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이제 마지막 최후의 그 죽음을 앞에 두고 성목요일 날 제자들과 마지막 저녁 식사를 하셨어요. 저녁 식사를 하시고 이제 체포를 되셨죠. 그리고 금요일 날 오전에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돌아가시기 전에도 제자들과 식사를 나누셨고 또 예수님께서 사흘 후에 부활하신 다음에 어떻게 했던가요? 생선을 구우시면서 제자들과 같이 밥을 드셨다는 거예요. 아침 식사를 먹었어요. 사랑해서 우리 사랑하는 지인들한테 이렇게 어떻게 얘기합니까? 절친한 친구들을 가끔 보게 됐는데 한동안 못 보다가 봤잖아요. 그럼 뭐라고 해야 합니까? 아, 친구, 우리 언제 시간이 되면은 식사라도 한번 같이 해, 밥이라도 함께 같이 먹어 그러지 않습니까? 모르겠습니다. 또 친구 밥이 아니라 그거 한잔 하지 그럴 수도 있겠지만 <laughs> 아무튼 친구와 더욱더 마음을 돈독하게 나누기 위해서 밥을 먹자 그러지 않습니까? 우리 사랑하는 광기교회가 코로나가 시작되었던 3년 전에 딱 2월 달에요. 그죠? 2월 정월 대보름 우리가 막 이렇게 윷놀이 막 잔치를 앞두고 어떻게 좀 뭐 회를 좀 신청을 해서 우리가 같이 나눌까? 또 밥을 어떻게 근근하게 같이 먹을까? 밥상 공동체, 정말 밥상을 같이 이렇게 앞에 두고 얼굴을 마주보면서 나누려고 했다가 벌써 시간이 3년이 가고 있어요. 3년. 3년이 지금 흘러가고 있습니다.
다시 우리가 매주일 밥을 먹을 수 있을까도 사실 의문이고, 다시 매주일 밥을 해먹는 것도 어쩌면 이제 힘들지도 몰라요. 그죠? 어떤 특정한 날 우리 또 모든 재직이나 또 모든 우리의 또 권사회나 또 같이 이렇게 조직을 해서 우리가 요 날만큼은 같이 밥을 해먹으십시다 그렇게 정하지 않으면 사실 이제 밥을 해먹는 게 어려울지도 몰라요. 그런데 밥을 먹는다라고 하는 것은 나와 저 사람 사이에 그 관계를 돈독하게 하는 것이고, 또 뭔가 껄끄러운 것들이 있다면 같이 밥을 나누면서 그 껄끄러운 것들을 자연스럽게 퇴색시켜가는 그런 놀라운 사랑의 교제가 밥상 공동체예요. 밥을 먹는 공동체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도 밥이라고 하는 것, 양식이라고 하는 걸 굉장히 중요시 여겼다라고 하는 것을 시사해주고 있는 것이고, 우리 믿음의 백성들이 같이 이렇게 교회 안에서 식사를 나누는 것은 우리 말씀의 교제, 예배의 교제의 연장선상에서 우리 주님과 믿음의 사람들 간에 서로 교제를 나눈다는 것에 굉장히 의미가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예수님께서 우리 하나님과 관계되어 있는 청원기도를 세 가지를 우리 제자들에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들이 또 이제 사람과 사람 사이의 나눔을 통해서 사람과 사람 사이에 청원해야 할 기도 제목을 세 가지를 또한 말씀하시고 있다는 겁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 관계되어야 할 그 청원기도 첫 번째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라고 하는 장면인 거예요. 유대인들에게 오늘이라고 하는 개념은 어떤 날입니까? 오늘이라고 하는 개념은요, 유대인들은 하루의 시작이 아침에 시작을 해서 저녁까지가 아니라 유대인들은 저녁부터 하루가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까지 하루가 연장이 되는 거죠. 그런데 오늘 우리에게 양식을 달라고 하는 것은 뭐 이렇게 하나 저렇게 하나 하루 먹을 수 있는 양식을 달라라고 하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잖아요. 근데 양식을 달라고 했을 때 요 양식이라고 하는 단어가, 일용할 양식이라고 하는, 일용할이라고 하는 단어가 이것이 원어상으로 보게 되면 신약 성경에 딱 한 번 등장하고 있습니다. 딱 한 번. 에피우시오스라고 하는 단어인데 딱 한 번 등장하고 있어요. 그런데 굉장히 의미가 복잡합니다. 복잡하지만 단어는 딱 하나의 단어로 사용하고 있다는 거예요. 첫 번째 이 의미가 어떻게 사용되고 있냐면 하루, 당일 양식, 하루의 양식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당일에 먹을 양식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겁니다.
근데 이 하루의 양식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는 것은 우리 출애굽기를 우리가 연상을 해보시면 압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출애굽 광야 노정을 가는 그 과정에서 만나를 주셨지 않습니까? 그죠? 만나를 주실 때 어떻게 주셨던가요? 매일매일 하루아침에 일어나서 먹을 양식을 그렇게 거두어 드릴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식일 전날에는 이틀치의 양식을 거둬서 이틀치 양식을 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엄밀하게 말하자면 하루하루의 양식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감사하게 먹으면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인 거죠. 그래서 사람이 욕심이 생기기 때문에 아예 하루 양식만 거둬들일 게 아니라 이틀치 3일 양식을 미리미리 거둬들이면 좋지 않겠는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만나를 이틀치 3일씩 그렇게 거둬들이게 됐다는 겁니다. 그랬더니 양식이 어떻게 했던가요? 오늘 먹고 나서 내일 이틀치 3일치 거둬들인 양식을 먹으려고 했더니 어떻게 했던가요? 다 썩어서 먹을 수가 없게 되었다는 거예요. 하루하루 양식을 감사하게 여길 것에 대해서 그렇게 사람들에게 주문하신 건데, 사람들은 하루 양식이 아니라 한 달치 양식을 미리 거둬들여서 먹으면 얼마나 좋겠는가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큰 낭패를 봤다는 거죠. 또 하나의 단어는요, 어떤 의미로 사용되고 있냐면 필요한 만큼의 양식을 위해서 기도하라라고 하는 의미가 담겨 있겠죠. 근데 사랑하는 성도님들, 필요한 만큼이라고 하는 양의 기준이라고 하는 것이 가정마다 다를 수가 있잖아요. 그죠? 식사 양에 따라서 다를 수가 있어요. 그죠? 소식을 하시는 분이 있고 대식을 하시는 분이 있다는 겁니다. 하루에 세 끼를 드시는 분이 있고 한 끼를 드시는 분이 있고 네 끼를 드시는 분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양이 달라요. 그죠? 양이 다릅니다. 근데 필요한 만큼이라고 이미 전제되어 있기 때문에 필요한 만큼을 그렇게 또 하나님을 바라면서 기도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필요한 만큼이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헤아려 볼 수 있을까라고 이제 구약의 배경을 이렇게 거슬러 올라가게 되면 이제 타파라고 하는 단어가 필요한 만큼, 자족할 만큼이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 단어가 어디에 기록이 되어 있냐면 아굴의 잠언 가운데 기록되어 있다는 거예요. 아굴의 잠언 30장을 보게 되면 아굴이 우리 하나님께 어떻게 기도하고 있느냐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다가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그저 필요한 만큼 자족할 만큼 먹을 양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하는 기도 제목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근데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그렇게 기도한 건 뭐냐면 너무나 부유해서 너무나 풍족해서 자못 우리 하나님을 망각할까봐 두렵기 때문에 부하게도 마옵시고라고 기도한 거예요. 너무나 가난하면 너무나 가난함을 해결하기 위해서 옆집에 있는 것을 훔쳐서 먹을까봐, 그러면 하나님의 명예에 실추가 될까봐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그렇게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저 적당하게, 그저 필요한 만큼, 그저 자족하게 먹을 수 있을 만큼의 양식을 허락해 달라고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마지막인데요. 이 세 번째 마지막은요, 종말론적으로다가 내일을 위해서, 미래를 위해서 오늘 먹을 양식을 달라고 예수님께서 기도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사랑하는 성도, 항상 우리 인간과 관계되어 있는 이 청원기도는 앞에 있는 세 가지 하나님과 관계되어 있는 청원기도와 다른 게 아니에요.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 앞에 있는 하나님과 관계되어 있는 청원기도가 뭐였습니까? 우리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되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것. 우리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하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것. 또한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하게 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속히 땅 가운데 임하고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져야 되는데 언제까지 그것이 이루어질지 모르잖아요. 언제 그것이 성취될지 모르잖아요. 그죠? 그때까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들의 생명, 사람들의 생명을 연명할 수 있는 양식을 허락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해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과 우리 이 세상 가운데 일상생활 속에서 기도하는 그 제목들이 너무나 너무나 긴밀하게 연결된 채로다가 기도하라고 하는 것은 당연한 거죠. 그래서 우리 믿음의 백성들에게 뭐라고 기도하라고 하는 거냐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우리가 온전하게 살기 위해서라도 우리 양식 때문에 걱정하지 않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이 믿음의 백성들의 기도를 받으신다라고 하는 것을 전제하에 예수님께서 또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그 모든 것 위에 더하시리라. 너희들이 그렇게 간절히 원하는 의식주 문제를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신다라고 하는 그 전제를 담고 있습니다.
또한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말라. 하늘에 나는 공중에 나는 새를 보라. 저 들에 핀 아름다운 백합화를 보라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모든 생태계가 모든 피조세계가 그렇게 운용되는 것은 하나님의 손길 가운데 하나님의 그 통치 원리 가운데 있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믿음의 백성들이 살아가는 삶 속에서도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구하면 하나님께서 먹는 문제에 대해서 해결해 주실 것에 대해서 약속하시고 있기 때문에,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우리가 먹고 살아야 될 양식에 대해서, 그 양식이라고 하는 건 조금 더 우리가 단선적으로다가 먹는 양식에 제한될 필요는 없는 거죠. 우리 사랑하는 자녀를 위해서도 기도할 수가 있는 거고요. 우리 부모를 위해서 기도할 수도 있는 거고요. 또한 우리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수도 있는 거고요. 또한 우리 민족 평화 통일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거고요. 또한 복음 전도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다양한 것들이 우리 양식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염려하지 말고 걱정하지 말고 근심하지 말고 어떻게 하라고요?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기도 가운데 또 하나의 전제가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소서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 전제가 뭐예요? 우리에게, 우리에게. 대단히 중요한 겁니다. 우리에게. 나의 기도 제목이 있고 내가 밥을 달라고 기도한다고 했을 때 옆에 있는 사람들은 또한 굶주릴 수 있지 않습니까? 그죠? 우리 어려웠던 60년대를 사셨던 분들은 다 힘들게 사셨잖아요. 그죠? 먹을 것이 없어서 하루 세끼 넉넉하게 드신 분들 별로 없으시잖아요. 다 죽에다가 옥수수 가루에다가 뭐 또 무에다가 이렇게 또 뭐를 타갖고 그렇게 그 무국을 드시고 식사를 하시고 그렇게 끼니를 태우면 얼마나 허기가 집니까? 그렇게 넉넉하지 못한 삶을 다 그렇게 어렵게 어렵게 사셨잖아요. 내가 굶으면 저 사람도 굶고 있는 모습이 보이는 거예요. 저 사람이 굶고 있으면 나도 굶고 있는 그 모습. 물론 조금 더 풍족하게 사셨던 분도 있을 수 있겠지만 대다수가 힘들게 살았다는 거죠. 이 우리라고 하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우리라고 하는 공동체는 그렇다는 겁니다. 너를 위해서 기도할 뿐더러 또한 옆에 있는 이웃을 위해서도 동일하게 기도할 것에 대해서 권면하고 있다는 거예요. 너와 나 사이의 관계를 위해서도 기도하고 너와 나 사이의 평화를 위해서도 기도할 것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라고 하는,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는 내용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우리 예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하늘 양식을 위해서도 기도하지만 우리 이 세상 가운데 있는 양식을 위해서도 기도할 것에서 천명하고 계십니다. 그렇지만 이 세상 가운데 우리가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 기도한다라고 하는 것은요, 나의 문제만 해결되는 그런 기도를 위해서가 아니라 옆에 있는 또 다른 누군가의 기도 제목이 나의 양식을 위한 기도 제목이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기도를 하게 됐을 때 우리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이웃 간의 진정한 샬롬이 이루어질 수가 있는 것이고, 이 폭을 좀 더 확대하게 되면 나라와 나라 사이에, 민족과 민족 사이에 우리 주님의 샬롬이 이루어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왜 세계 나라 수많은 민족과 나라 사이에 전쟁이 일어난 이유가 뭡니까? 내 민족 내 나라밖에 모르기 때문에 전쟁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정말 세계 평화 가운데 우리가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되는지, 이 한반도는 여전히 휴전 중이고 언제 전쟁이 일어날지 모르는 그런 화약고와 같은 지역이 우리 이 한반도 지정학적인 지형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민족을 위해서 또한 기도하고, 민족 화해를 위해서 기도하고, 민족 통일을 위해서 기도하는 이 양식, 우리에게 있어야 할 이 양식을 위해서 기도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양식을 위한 기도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아시고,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이웃을 위해서 또한 기도하시고, 이 나라 이 민족의 평화 통일과 또한 저 북녘 땅의 복음 증거를 위해서 저 북녘 땅에도 그리스도의 복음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 하나님의 하늘의 샬롬이 이 땅 가운데서도 이루어지기를, 우리 가정 가운데, 우리 직장 가운데, 우리 개인 가운데도 충만하게 이루어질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드립니다.